담당 학생 메뉴를 터치하면 학생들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. 기본 정보에서 원하는 학생을 터치하면 해당 학생의 개인정보를 확인 및 편집할 수 있습니다. 출석에서 담당하고 있는 학생들의 출결 상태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성적에서 상단의 시험 선택을 통해 각 시험에 대한 성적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의 시험 점수를 그래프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의 상벌점 정보에서는 학생들의 정보를 학기별 또는 오늘을 기준으로 나열하여 확인 및 편집할 수 있습니다.